권옥입니다. 자, 이 강의 문제풀이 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한번 천천히 저거 풀어보시죠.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다음 질문들 중에서 그 성격이 다른 하나. 그러니까 두 시각에서 어, 구분하라는 문제죠. 사회민주주의 시각이냐, 자유주의 시각이냐, 이겁니다. 자, 당신 신체의 어떤, 그냥 너 탓이네요. 이게 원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유주의 시각이죠. 뭐, 다 읽을 필요도 없죠. 사람들이 수화를 배우지 않아서 누구 탓이에요? 사람들 탓이에요. 당신은 어려움을 겪는다. 그럼 이거는 사회민주주의 탓이죠. 자, 부적절하게 설계된 기차. 이거는 내가 아니죠. 예, 이거 설계를 한 회사, 그걸 관리 감독하는 국가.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사회민주주의 시각이에요. 질문이에요. 당신은 당신이 살고 있는 사회에 어떤 문제가 있느냐. 사회에 문제가 있는 데가 사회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회민주주의 시각의 질문이죠. 이 번, 삼 번, 사 번은 사회민주주의적 질문이고요. 일 번이 바로 너 탓, 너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 그랬으니까 자유주의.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성격이 다른 거는 이 번으로 가볼까요? 자, 참치캔을 대다가 아이가 다쳤어요. 이의 태도가 다른 하나. 자, 정부는 뭐하고 있었어? 이러니까 이건 정부 탓이에요. 사회민주주의 에, 태도죠. 집에서, 야, 집 탓이에요. 가정 탓. 애 좀 잘 돌보지. 뭐하고 있었어? 이런 거예요. 이거 자유주의 시각이죠. 도대체 어느 회사 제품이야? 회사 탓이에요. 이거 사회민주주의 탓이, 아, 탓이란다. <laughs> 태도입니다. 자, 정부는 또 그러잖아. 정부는 왜 안전교육 시간을 확보하지 않았지? 정부 탓하는 거예요. 사회민주주의 태도입니다. 그럼 여기서 다른 거는 이번에 이 번이 되겠죠. 이거는 이제 자유주의적 태도가 되겠죠. 자, 삼 번 문제로 가보죠. 성격이 다른 하나 질문 중에 사람들이 왜, 사람들은 왜 안 배우는 거야? 자, 그래서 내가 힘들잖아. 지금 수화를 못하니까. 자, 또 하나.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뭐예요? 사회민주주의와 관련돼 있죠. 당신의 장애와 건강상의 문제가 요게 원인인데 너가 원인이죠. 이건 뭐 자유민주주의, 아, 자유민주주의란다. 자유주의 시각이다. 도대체 이 사회는 사회예요. 저상버스, 장애인이 이제 휠체어 타고 올라가는 낮, 낮게 된 버스잖아요. 왜 없는가? 사회 탓하는 거예요. 사회민주주의 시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내가 사는 이 국가에 어떤 문제가 있냐? 국가, 사회민주주의죠. 그러니까 다른 하나는 자유주의와 관련된 이 번이 되겠죠. 삼 번에 이 번입니다.
자, 사 번 한번 가볼까요? 참치캔에다 다쳤어요. 나머지 다 다른 거. 자, 정부 탓합니다. 정부는 뭐 하고 있었냐? 사회민주주의죠. 위험한 물건은 아이가 보지, 보이지 않는 곳에 두었어야지 이 가정의 구성원 탓을 하는 거잖아요. 어, 자기 배우자한테 뭐라고 막 하는 거야. 이거 자유주의와 관련돼 있죠. 야, 그러니까 조심하랬지. 애한테 탓을 돌리잖아요. 개인 탓이에요. 자유주의. 애를 혼자 두지 말았어야지. 예, 그 돌보는 배우자한테 뭐라고 막 합니다. 이거 자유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성격이 다른 하나는 사회민주주의인 일 번이 되겠죠. 자, 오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하상가 상인들의 반대로 횡단보도가 설치가 안 됐어요. 그래서 길을 건너던 사람이 예, 노인 다쳤어요. 교통사고 났습니다. 이때 반응, 태도가 다른 것은 뭐냐? 조심해 길 건넜어야지 노인 개인 탓으로 돌립니다. 이거 자유주의적 태도죠. 지, 지하상가로 건넜어야지 준법 정신이 없어. 이것도 노인 탓이에요. 자유주의 시각입니다. 안전하게 건널목을 설치하지 않는 제도적 결함, 제도, 법, 법 탓하는 거예요. 정부 탓하는 거죠. 요거는 사회민주주의 태도입니다. 자, 노인은 혼자 나다니면 안 돼. 이건 노인이 혼자 나다닌다. 노인 탓하는 거예요. 개인 탓. 이거 자유주의죠. 그래서 오 번은 삼 번이 그 성격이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사회민주주의니까. 육 번 가볼까요? 성격 다른 하나. 자, 청각상의 문제로 인해 당신 주변 상, 자, 청각상의 문제를 가진 거는 너잖아요. 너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이거 자유주의적인 거죠. 자유주의죠. 지적 측면의 문제, 지적으로 문제를 갖고 있는 거는 너잖아요. 너. 이거는 일 번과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는 너가 갖고 있는 지적인 문제로 어떤 어려움이 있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자유주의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끔찍한 이태원 참사가 났었는데요. 이태원에서 사람들이 죽, 죽는 동안 여기 봐요. 정부는 뭐 하고 있었어? 정부 탓하고 있는 거죠. 정부 책임을 묻고 있는 거야. 삼 번이 사회민주주의죠. 그러니까 뭐 답은 당연히 다른 하나는 삼 번이 되겠네요. 당신 자신에게 어떤 문제가 있냐? 너한테 문제가 뭐야? 이렇게 묻고 있으니까 이건 자유주의 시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육 번은 삼 번입니다. 자, 칠 번 가볼까요? 청소년이 가출했어요. 여기에 대한 태도의 성격이 다른 하나입니다. 자, 이 가출은 입시 경쟁, 부모님의 실직, 실직에 의한 빈곤, 이런 사회 구조가 초래했다. 이거 사회민주주의.
성격이죠. 사, 사자를 적어 놓을게요. 자, 얘가 가출한 건 걔 개인이 부적응, 학교에 잘 부-, 적응 못한 거야. 걔가 인내심이 없어서 그래. 개인 탓이에요. 이거 자유주의, 자자를 적어놔야 되겠죠. 이 번은 자, 담임 선생님과 적절한 상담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국가 탓도 아니고 담임이라는 한 개인과 학생이라는 한 개인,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다른 말로 하면 담임 선생님 탓인데 이건 사인 간의 문제, 구조의 문제로 보는 게 아니야. 사-, 여러분 이제 여기서 조금 이 상담의 문제가 있는데요. 이 자유주의는 미리 살짝 언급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개인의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개인을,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심리적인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자유주의적 시각은 이 해결하기 위한 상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개인한테 그 책임과 원인이 있기 때문에 개인을 해결해야 돼. 그럼 개인을 해결한다라는 건 개인의 행동을 해결하는 거잖아요. 그럼 행동이 나온 건 심리적인 거예요. 그래서 상담 이런 말이 나온다. 기본적으로 자유주의적인 겁니다. 어쨌든 이 문장을 읽어봤을 때 이건 교통사고 났을 때 니들끼리 알아서 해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가족 간에, 이건 가족 안에서 탓을 합니다. 제대로 만약에 이 삼 번 같은 문제, 이것도 이제 자유주의죠. 당연히 삼 번 같은 문제가 학교 구조를 얘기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제 사회민주주의 쪽에 갈 확률이 높지만 이건 그냥 개인적으로 얘가 상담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이야. 네 탓이야. 이렇게 묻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칠 번은 일 번이 되겠죠. 일 번은 사회민주주의적 태도고 이 번, 삼 번, 사 번은 자유주의적 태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칠 번 됐고요. 이제 팔 번 하러 가야 되겠죠? 자, 끔찍한 십이 구 이태원 참사. 관점이 다른 것 이렇게 했는데 참사는 사람들의 잘못으로 이-, 일어난 비극이다. 네. 위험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다. 국가 책임 없어. 이태원에 간 사람들 책임이야. 개인 개인. 그러니까 사람들 잘못이라는 건 개인들의 잘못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 번을 보면 규제 완화, 그러니까 신자유주의 정책, 이거 정부가 한 거잖아요. 정책은 정부가 만드는 거죠. 정부가 신자유주의 정책을 해서 정부, 신자유주의는 여러분 국가가 간섭 안 하는 거잖아요. 규제 완화, 모든 걸 시장에 다 맡겨놨기 때문이야. 그래서 일어난 거야. 그러니까 답은 팔 번은 사 번이 돼요. 네, 요거는 기본적으로 사회민주주의와 관련돼 있는 거예요. 민주주의. 근데 요 일, 이, 삼 번은 자유주의와 관련돼 있죠. 이태원 간 개인의 잘못. 개, 뭐 당연히 국-, 개인에게 있다고 얘기했으니까 사람들의 잘못, 그러니까 개인들이 잘못한 거야. 이런 느낌이 있죠. 국가는 잘못 없다.
자, 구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사회복지 입장이 다른 거 똑같은 문제인가? 참치캔을 따다가 다친 것은 부주의. 요거는 이제 개인 잘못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자유주의입니다. 개인의 부주의 탓이다. 정규직이 못된 건 자기 개발을 소홀했기 때문이야. 요것도 개인 탓이에요. 자유주의죠. 가습기 살균제 피해 발생은 국가가 관련법 제정을 미루고 기업에 대한 관리 감독을, 그러니까 국가가 책임이 있다라고 보는 거니까 요거는 사회민주주의니까 구 번의 답은 자동으로 삼 번이 되겠죠. 자, 사 번은 나이가 들어 거리에서 박스를 줍는 것은 젊어서 그 개인이 부지런하지 못했기 때문이야. 성실하지 못했기 때문이야 라고 보니까 개인 탓으로 돌리고 있잖아요. 얘도, 얘도 개인 탓이에요. 자유주의 시각이죠. 그러니까 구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십 번 가보죠. 자, 수능 공부에 힘들어하는 수험생에 대한 태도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 자, 위로의 말을 건네면서 정서적으로 지지해준다. 제가 앞에서 이건 이제 개인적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정서적인 건 심리적인 거죠. 그러니까 그 개인을 위로해 준다라는 거야, 그냥. 과외 선생 붙여주는 거예요. 그냥 이것도 가정에서 알아서 아버지가 그냥 붙여주는 겁니다. 아버지가 위로해주고, 여기 보면 아예 노골적으로 알죠. 구조에 주목한다. 구조란 말은 사회 구조입니다. 야, 대학 수능에다가 모든 걸 올인해야 되는 이 구조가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얘는 사회민주주의죠. 십 번도 답이 삼 번이네요. 다른 거니까. 성적에 신경 쓰지 말라고 최선을 다하라고 격려한다. 격려한다, 지지해준다, 과외 공부시켜준다. 이거 다 개인과 가정에서 책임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나 삼 번은 이 사회 구조를 지금, 어, 바라보고 있는 거니까 이건 사회민주주의 태도, 시각이다. 십 번에 삼 번입니다. 마지막 문제 풀어볼까요? 비행 청소년에 대해서 이제 태도가 다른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담, 얘가, 어, 가출한 거, 비행 청소년 된 건 선생님하고 상담을 얘가 게을리했기 때문이야. 이런 느낌이에요. 개인한테 두는 거예요. 여기는, 어, 입시교육, 경쟁 위주의 입시교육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된다. 이거는 구조를 탓하는 거잖아요. 이건 사회 구조, 입시 구조가 문제다. 요걸 얘기하는 거니까 이건 사회민주주의 쪽입니다. 개인의 부적응, 이거 자유주의죠. 가족 간의 의사소통, 이거 자유주의죠. 그러니까 일 번, 삼 번, 사 번은 자유주의예요. 그러니까 다른 놈 하나 고르라 그랬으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사회민주주의. 여러분 지금 일 차적으로 가장 핵심인 사회민주주의와 자유주의에 대해서 어떤 건지를 충분히 연습했어요. 자, 삼 강에서는 조금 더 세련되게, 조금 더 이제 추상적이고 난이도 높게 다시 한번 훈련을 해볼 겁니다. 삼 강에서.